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1장 38절에서 53절까지입니다. 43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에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하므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뿔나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말할 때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는지라. 아도니야가 이르되 들어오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여러분, 지난 본문에 다윗은 이제 나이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는 차기 왕을 선출해야만 했었는데요. 그런데 아도니야라는 다윗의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도니야는 자신이 왕이 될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형들은 다 죽었고 이제 자신이 장자였기에 그가 왕이 될 것으로 그가 생각을 한 거죠. 그러나 다윗과 하나님의 마음에는 이미 솔로몬이 차기 왕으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위기를 눈치챈 아도니야가 자신이 왕이 되지 못할 것을 염려해서 군사를 모아 반란을 일으켜 스스로 왕이 되고자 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제 본문을 살펴보지는 않았었지만 이 아도니야가 어제 본문에서 이스라엘의 유력한 자들을 초대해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리고 그 잔치에서 아도니야가 왕이 되는 것처럼 그러한 작당 모의를 했었습니다. 한마디로 이 아도니야는 이스라엘의 유력한 자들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어서 그가 왕이 되고자 했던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 와서는 노쇠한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또 나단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을 데려가 기름을 부으라는 명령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기름을 부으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 차기 왕이 되었다라는 뜻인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어서 나팔을 불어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아 왕이 되었음을 세상에 선포했죠. 여러분, 그러자 아도니야와 함께 작당 모의를 했던 자들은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라는 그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다 도망을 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자신 곁에 있던 자들이 다 도망을 치자 아도니야도 두려워 떨기 시작하는 겁니다. 분명 이 아도니야는 지금까지 왕 행색을 하며 자신을 높였지만 여러분, 지금 솔로몬이 왕으로 세워지자 두려워 떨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지금 다윗은 노쇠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아도니야에게는 많은 유력한 자들이 함께하고 있었죠. 여러분, 그렇기에 이 아도니야가 함께 그 잔치에 참여한 자들과 함께 그대로 더욱 군대를 모아 더욱 반란을 키웠다면 여러분, 사실 이 아도니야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아도니야의 잔치에 참여했던 자들이 왜 도망을 쳤습니까? 여러분, 그 이유는 다윗이 두려운 이유도 있겠지만 여러분, 그들이 두려워한 이유는 하나님 때문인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은요, 지금까지 사람이 세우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선택하셨고 또 기름을 부으셨어요. 그래서 초대 왕이었던 사울이 그런 선택받은 왕이 되었고 또 다윗도 그러한 기름 부음을 받았죠. 그리고 오늘 이 솔로몬도 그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도니야의 잔치에 참여했던 자들은 알았던 겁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얼마나 특별한지 또 얼마나 권위가 있는지 그들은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소식을 듣고 솔로몬이 진짜 왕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며 두려워 도망을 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렇듯 왕은요, 사람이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택하심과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아무리 사람을 모으고 그 사람들의 환심을 산다고 왕이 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능케 하셔야 왕이 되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시고 이 세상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의 환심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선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이 요구하는 물질과 학벌, 그러한 것들로만 우리가 살아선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진짜 능력을 붙잡고 살아가야 하는데 여러분, 그 진짜 능력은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이 세상을 이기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눈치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으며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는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우리에게 능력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도니야가 하나님이 아닌 사람의 환심만을 사려고 했기에 여러분, 그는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그는 사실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붙잡아야만 했었습니다. 그래야 그는 성공할 수 있었죠. 그런데 그는 잘못된 것을 붙잡았기에 오늘 실패한 인생이 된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는 잘못된 것을 붙잡는 것이 아닌 진짜 능력이시고 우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붙잡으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붙잡으며 살아갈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기뻐하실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이 시간 다른 것을 붙잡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붙잡으며 하나님의 환심을 사는, 하나님의 마음을 얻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세상의 환심을 사기 위해 그렇게 노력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얻고 하나님을 붙잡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관하여 주셔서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그렇게 하나님을 붙잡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의 대로가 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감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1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